한국 사람이죠? 자, 가진 건 없지만 이거, 이거 가지고 딴 데로 가세요. 저 사, 살아남으세요. 잘 가요. 어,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저 괜찮아요. 저 돈 많아요. 아, 가라고요? 예? 아, 가서 확인하라고요? <laughs> 저 지금 몸빵으로 쓰는 거예요? <laughs> 보스 친구 아니면 죽어요. 조심해요. 어, 보스 글루하 맞아요. 글루하 사운드 난다. Shut up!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뻑한다. 도망가, 도망가. 친구 아니잖아. 도망가요. 오지 마요. 그냥 다른 지역으로 가서 파밍해요. 보스 친구 아니면 얘한테 죽어요. 어? 왜 거기 있어? 도망 안 갔어? 도망가라니까.